예, 시작하겠습니다. 진보당 수석 대변인 홍성규입니다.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캄보디아의 전쟁을 선포하자는 국민의힘, 삼백 명 폭력 구금 미국에는 찍소리도 못하더니 무책임 혐오 정당은 즉각 해산해야 합니다. 캄보디아의 전쟁 선전포고라도 해야 맞다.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의 말입니다. 온 국민이 큰 충격에 휩싸인 캄보디아 내 우리 국민의 범죄 피해 사건에 대하여 국가의 온 힘을 다해서 적극적인 구조와 대책에 나서야 함은 당연합니다. 그런데 전쟁이라니요. 실효적 대책을 마련해야 할 정치권에서 그야말로 무책임하기 짝이 없는 전쟁 불사 혐오 망언이라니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을 건드리는 것은 대한민국에 대한 선전포고와 같다고도 했습니다. 지당한 말씀입니다. 그런데 그 당연한 말이 왜 무려 삼백 명에 달하는 우리 노동자들을 폭력 구금했던 미국에 대해서는 제기하지도 못했습니까? 미국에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캄보디아에는 전쟁을 선포하자는데 그 어떤 진정성도 느낄 수 없는 이유입니다. 개혁신당도 다를 바 없습니다. 김성열 개혁신당 최고위원도 캄보디아에 지원할 돈은 사천삼백오십삼억 원이나 돌려받은 것은 삼백삼십 건의 강력 범죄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그 천문학적 공적 개발 원조, 통일교와 윤석열 김건희 국정농단 세력이 뇌물을 주고받으면서 뻥튀기 했던 것 아닙니까? 국정농단과 내란을 엄중히 청산하자는 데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그 무슨 진심이 느껴지겠습니까? 말이 나왔으니 대한민국 국민을 건드린 진짜 선전포고야말로 우리 국민의 심장에 총뿌리를 조준했던 내란 시도 아니었습니까? 무책임 혐오정당 내란 본당 국민의힘부터 즉각 해산해야 마땅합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중국의 한화오션 제재 긴밀히 소통해서 철회시켜야 합니다. 혐중선동 국민의힘은 흡족하십니까? 중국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팔월 미국 방문 시에 찾았던 필리 조선소 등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다섯 곳에 대하여 제재를 결정했습니다. 한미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인 일명 마스가에 대한 보복 조처로 극심한 미중 무역전쟁 와중에 우리 기업이 중국의 제재 대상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
미국 내에 조선소를 운영하는 곳은 우리뿐만이 아닌데도 한화오션을 콕 찍어 제재했습니다. 그 이후로 미국 정부의 조사에 대한 협조와 지지를 들었는데 같은 논리라면 미국과 협력하는 우리 기업들 모두 언제든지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정부 당국은 중국과 긴밀한 소통에 나서서 정확한 해명을 요구하고 부당한 조치에 대해서는 즉각 철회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. 미국과 중국이라는 거대 강대국들의 직접적인 틈바구니 속에서 어느 때보다 현명하고 슬기로운 판단과 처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일방적이고 극단적인 혐오 선동이 도움이 될 리 만무합니다. 무책임하고 국익만 훼손시키는 국민의힘의 혐중 선동은 즉각 중단되어야 마땅합니다. 혐오의 결과는 관계 악화와 이번 사태처럼 직접적인 피해로 이어질 것임은 자명합니다. 혐중 선동 국민의힘, 그래서 이번 한화오션 제재에 흡족하십니까? 이상입니다.